우당네트웍 대표 임동영입니다. 네, 저는 강원대학교 의과대학에서 한 16년 동안 박사학위를 피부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하는 동안 과학으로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게 굉장히 멀다는 걸 느꼈고요. 과학을 통해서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서비스를 꼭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사학위 받고 나와서 생체 데이터와 AI 기반으로 피부 개인 맞춤 서비스 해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이 K-Camp 4개월 동안 하면서 저의 가장 큰 수확이라면 저희의 진정한 페르소나 고객을 만났다는 게 저는 가장 큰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 한 명에서 10명 사이지만 이 한 분이 저희 프로그램, 저희 서비스가 굉장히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분의 니즈를 저희가 하나하나 받아서 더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화장품이나 쓰면 안 되시는 분, 화장빨이 어쩔 땐 잘 받다가 어쩔 땐 안 받으시는 분, 계절이 바뀌면 뭐가 올라오시는 분, 이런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이 저희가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잠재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전 1,500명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해외로 봤을 때는 5억 명 정도의 잠재적인 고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장으로 봤을 때는 국내에선 1,000억, 해외에서는 100조 정도 되는 시장을 바라보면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서비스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점을 이 세 가지에서 저희는 좀 규명하고 있는데요. 병원, 에스테틱, 뷰티 이 세 가지에서 문제점은 병원은 피부 진단 외에 단기적인 진단 외쪽으로 뭐 라이프스타일이라든지 다른 것들을 해결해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에스테틱 샵에서는 진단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과학적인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경험에 의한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합니다. 그리고 뷰티 쪽, 상품 쪽으로 봤을 때는 전성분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추천해 주는 게 아니라 나 그냥 상품이 좋다 이런 식으로 추천해 주기 때문에 이런 민감하거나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저희는 해결하기 위해서 해듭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개발했고요. 그래서 예민한 사람, 피부 질환이 있는 사람, 네, 맞춤 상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피부 유형을 분석을 해서 그들에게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커뮤니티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저희에게 정보를 주면 저희는 그들에게 맞는 맞춤 상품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했던 거는 이미지를 통해서 그리고 이미지와 개인 생체 데이터를 통해서 그들이 과연 어떤 피부 상태인지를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상태에 따라서 맞춤 상품을 추천해드리거나 그리고 루틴, 생활 패턴에 따라서 2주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 루틴을 통해서 저희 건강도, 피부 건강도가 저희 루틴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이렇게 점수로 지표화해서 프로그램을 같이 운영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의 B2C와 B2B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후킹 전략으로는 아직도 이미지로 뭔가 한다는 거에서 투자자분들은 워낙 많이 들으셔서 조금 식상할 수 있겠으나 아직까지도 고객분들은 조금 신기해하십니다. 그래서 후킹 전략으로 이미지를 통해서 좀 재밌는 요소를 통해서 저희가 피부 유형 분석으로 먼저 후킹으로 해서 고객을 모시고 온 다음에 lock-in 전략으로 저희는 유전체와 마이크로바이옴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피부 유형 분석해드리고 맞춤 케어 프로그램, 그다음에 의사분들이나 혹은 에스테틱 샵 전문가분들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서비스로 지속적으로 lock-in 전략을 통해서 매출을 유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러한 고객들이 모였을 때 결국에 우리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개인 샵이나 병원, 그다음에 화장품 스토어, 지자체 이런 분들의 저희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세일즈가 가능하도록 하는 두 가지 전략으로 매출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출을 통해서 저희가 저희 자사 상품 포함해서 여러 가지 저희에게 제휴된 상품들 30개 곳과 제휴를 맺어서 1,000개 정도의 상품, 그다음 피부샵 1개, 그다음에 저희 7월에 오픈해서 1,000명의 유저를 확보하였고요. 그래서 그 결과 매출 1억 원이라고 하는 작지만 소중한 매출을 저희가 검증했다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 외적으로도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해외 시장이 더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올해 초에 싱가포르에 법인 설립 완료하였고요. 싱가포르를 필두로 해서 아세안 쪽, 베트남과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쪽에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K-뷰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반응을 살폈을 때 굉장히 좋아하셨고, 또는 북미 전시에 갔을 때도 북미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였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K 상품들을 계속적으로 유통해 나간다면 하반기에 10억 이상 정도 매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금 3쿼터 기준으로 6억까지 저희가 매출을 하였고요. 그래서 저희가 타사 대비 다양한 그 피부 유형 분석을 통해서 상품이나 뭔가를 제공해주는 타사 대비 저희의 강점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는 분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마이크로바이옴이나 이런 바이오 쪽에 있으면서 분석에 대한 굉장히 경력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타사 대비 그 사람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그런 분석률을 제공한다는 게 거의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시장은 두 군데입니다. 그래서 B2C 같은 경우에는 상품과 그다음에 맞춤 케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판매 계속 유도하는 부분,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판매를 통해서 저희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는 부분, 이 두 가지를 시나리오로 좀 잡아가고 있고요. 올해는 19억 정도의 매출 목표를 하고 있고, 내년에는 30억, 그다음에 올해 내후년 26년에 300억 정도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올해 이제 앱 개발 런칭 돼가지고 이런 회원 유저수 지속적으로 늘려가면서 데이터도 확보할 예정이고, 내년에는 이제 홈 케어와 지속적으로 프로그램 개발 통해서 도내 뭐 사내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더 B2B 영업도 확 더 공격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 저희가 데이터가 쌓이면 병원 쪽으로 진출해서 병원과 콜라보를 같이 좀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Pre A 라운드 10억 유치 중이고요. 그래서 5억 정도, 10억 유치하는 중에 그냥 5억은 중기부에서 가져오고 나머지 5억을 매칭으로 해서 저희가 10억 유치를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 보시고 관심 있는 투자분들은 끝나고 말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최종적으로 가고 싶은 부분은 제가 피부로 좀 건강을 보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시계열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시계열 쪽으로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핸드폰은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미지만 들어오면 저희는 그 시계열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 거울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것들로 이미지를 계속적으로 쌓아 나간다면 저희가 이렇게 너 안색이 안 좋다, 간이 안 좋구나 이렇게 한번 저희가 알림을 줄 수 있는, 그래서 피부로 건강을 보는 것까지 같이 지금 스탠포드 연구진과 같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희 2019년에 창업해서 임상시험 서비스를 먼저 시작했습니다. 임상시험 서비스로 쌓인 데이터로 지금 해듭이라고 하는 디지털 헬스케어로 저희가 좀 더 확장해 나가고 있고요. 본사는 강원대학교에 위치하고 있고 기업부설연구소는 서울바이오 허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특허와 논문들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고요. 관련해서 전문가들, microbiome, data analysis, 임상 검증이 필요한 의사분들까지 저희가 확보해놨고, 서비스 개발 쪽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올해 영입함으로써 좀 더 보강하였습니다.
네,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강원도도 뭐 춘천 하면은 손흥민을 가장 먼저 떠올리고 감자빵 먼저 떠올리는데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 하면은 우당네트웍이 떠올릴 수 있도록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